됐나요? 됐다, 됐다. 코나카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아, 정말. 복면가왕은 아니고 이게 제가 이제 방송을 위해서 <laughs> 준비를 했었던 가면입니다. 1년 동안 묵혀놨다가 제 방송엔 처음 써봅니다. 눈 잘 붙어있겠지? 내 눈? <laughs> 앞에 여기 구멍이 여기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. 여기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되게 시야가 좁아요. 얼굴이 정말 목이 굵으시네요. 어우, 제 성대 정말 튼튼하죠? 이 정도 목은 돼야 방송도 오래 하지. <laughs> 자, 이 가면의 유래를 말씀드리자면 이게 작년 크리스마스 때 친구랑 캠방을 했었어요. 그때
어이, 아이, 좋구만. 아이, 더 격렬하게. 더 격렬하게. 격렬하지 않아? <laughs> 어. <laughs>
이 가면은 1년 동안 잠자고 있었다가 오늘 이렇게 부활을 했습니다. 손이 마스크 날려버려 누구야? 어? 저번에 샀다고 자랑한 옷, 맞아요. 제가 방송에서 이 옷도 샀다고 자랑을 했는데 옆에 뚫렸어. 괜찮죠? 응? 아, <laughs> 태양의 기사 뭐야? 아니! <laughs> 아, 뭐야! <laughs> 누가 태양의 기사라 그랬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 남친콘도 등장하죠? 남친콘은 등장하지 않습니다. 구독자 100만 명 되면은 이제 남친콘도 <laughs> 등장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모자춤 실제로 추실 수 있나요? 모자춤 춤 잘 못 춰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지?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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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나랑 반대로 추는데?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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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모자춤.
춤 잘 못 춰가지고. <laughs> 고양이 보여주세요. 고양이. 우리 고양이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딴딴딴딴. 토니 당황했다. 토니. 토니 놀랬어? 토니. 아, 저희 토니 잔다고 하네요. 얼굴 한 번만 더 보여주고 토니. <laughs> 싫다는데요? 이러면 얼굴 보이겠지? 사무라이 옷 잘 어울리시네요. 이거 사무라이 옷 아닌데. 예쁜 옷인데. 한껏 올라간 어깨. 우듯 우듯. 중세기사? 어? 이거 갑옷이고 이거 투구라고요? 사슬 갑옷? 어? <laughs> 사슬 갑옷에 투구라고? <laughs> 아이 정말. 태양만세? 아니 갑옷이 아닌데 어떻게 태양만세래요? 이거 갑옷 아닙니다. 이거 스웨터 이쁘잖아요. 꽈배기 모양에. 어? 이렇게 뻥뻥 딱 잡아주고. 어? 태양만세. <laughs> 아 진짜 이쁜 옷이에요. 이거 중세기사 옷 아니야. 내가 이거 마네킹 벗겨왔어. 마네킹이 이거 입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저 이거 옷 요거랑 요거 주세요. 이래가지고. <laughs> 마네킹 벗겨온 옷이라고. 앞치마 아니야. 그 마네킹 다크소울에서 협찬? 아, 아닙니다.
콘야 바지 아무리 봐도 추리닝 같아요.
아니야. 추리닝 아니야. 레깅스, 레깅스. 구렁님 청구 감사합니다. 이거 옆에 나 자꾸 좌우가 헷갈려. 여기가 뚫렸으니까 바지도 이렇게 쭉 이거 센스 있게 맞춘 거지. 이렇게 라인을 날씬해 보이는 룩이지. 옆에 트여가지고 쭉 멀리서 보세요. 멀리서 쭉. 응? 이어져 있는 컨셉이라고.
편한 거 입었다.
아니라고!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질문을 읽었으니까 이제 5만 구독자 기념 이벤트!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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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5만 구독 콘튜브를 기념하며 5만으로 이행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행 띄워주세요. 5 5만 구독자 만 만세! 와! 이행시 끝! <laughs> 아, 정말 좋네요. 토르도 축하하러 왔구나. <laughs> 5만 구독자 만세! 뚱냥이요. 엉덩이 부끄러워. <laughs> 알러지 바로 <clears throat> 안 올라오나요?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좀 괜찮습니다. 제 마이크입니다. 마이크가 움직이네요. <laughs> 저기 마이크 좀 올려주실래요? 아, 올려주실래요? <laughs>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. 선생님, 마이크 좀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5만 구독자 기념 생방송 유튜브 라이브. <laughs> 재밌게 즐기시고 계신가요? 여기서 노래 한 곡 부르면 와, 콘야가 찢어 놓았다. <laughs> 그러면은 노래를 해볼까요? 노래? 제가 노래를 잘 못해요. 못해가지고 <laughs>
와, 물결표 잘 부르시네요.
아직 안 불렀거든요. 관중님, 청콘 감사합니다. 자, 좋아요. 그러면은 잠시 스탑 해놓고.